네, 오후장 브리핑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내년도 그 서울시장, 지방시장, 부산시장 선거까지 또 중국의 C자.5 계획, 쌍순환 전략, 여러 가지 복합적인 변수에서 전장사업을 시장 주도주로 설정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그 HTS 보면 자율자동차 전장사업이 발동을 걸어서 강력한 에너지를 준 게 배터리데이부터입니다. 배터리. 여기서 강력한 모멘텀이 나왔어요. 그런데 그날 여러분들 9월 23일입니다. 아침에 분봉을 보시면 여기 라닉스, 그 다음에 모토렉스, 미동 이러한 종목들이 제일 먼저 급등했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어떤 파동을 보여주나 보세요. 상단 변동성이에요. 그러니까 라닉스도 10,500원, 11,000원 상단 한번 급등시켰다가 8,000원까지 갔다가 또다시 오늘 급등합니다. 라닉스입니다. 모토렉스도 그렇고요. 모토렉스도 보시면 급등했다가 7,000원까지, 4,000원짜리 7,000원까지 급등했다가 5,500원을 깼다가 또 오늘 7,000원. 이거 마치 글루건 보는 것 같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에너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은 유비벨록스도 치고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미동 치고 이미 갔고요. 그 다음에 인포뱅크, 띵크웨어 이런 종목들이 다 이쪽 섹터 관련된 종목입니다. 약간 중저가 옐로우칩이나 세력주죠. 가장 좋은 종목이 만도나 현대위아나 MC넥스입니다. 얘들은 아직 안 움직여요. 그래서 돈을 억 단위로 하시는 분들은 만도라든지 현대위아라든지 MC넥스를 매수하라는 겁니다. 지금 유비벨록스나 띵크웨어는 억 단위 종목들 아니에요. 또 모토렉스나 이런 것들은 오늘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라닉스 같은 보유하신 분들은 반 때려놓고 다시 추석 이후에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러한 전장사업 관련돼 갖고 에너지는 요번에 뭐 갖고 불을 질렀어요? 앨런 머스크가 한 달 후에 자율자동차 보여주겠다 했죠. 그럼 한 달 후에 보여주나 보자고요. 그 끌개를 기다려보라는 얘기예요. 여기에 관련된 군집현상 종목들이 꽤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미동, 라닉스, 모토렉스 약간 저가 세력주부터 땡깁니다. 인포뱅크, 띵크웨어. 우량주는 아직까지 탄력을 안 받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만도를 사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현대차, 기아차도 이 덕분에 잘 안 빠질 겁니다. 이게 앞으로 시장을 주도하는 섹터다. 이쪽에서 뭔가 뭐 예를 들어서 내공이 세 지금 유비벨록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라고 질문하는데 저는 그냥 냅둬볼래요. 띵크웨어 같은 경우는 한 11,000원 단 오면 치고받고 하고, 유비벨록스도 지금 오늘 9,000원에서 두들겨 맞을 수도 있어요. 그거 무시하겠습니다. 대응 안 할래요. 이런 종목들이 진짜 가려면 간단히 예를 들어서 얘네들이 나중에 한 6개월 후엔 다 2만원 가면요. 그럴 가능성을 보는 종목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만도가 4만원을 돌파해갖고 5, 6만원 갈 때 얘네들은 또 투기 종목들이니까 바닥에서 최소한 더블 게임 나올 수 있다고요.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20, 30% 올라가거나 거래가 최대 거래량이 터지거나 1년 중에 최대 거래량. 오늘 유벨록스가 1년 중에 최대 거래량 터집니까? 띵크웨어라든지 유벨록스가 1년 중에 최대 거래량이 터지나, 언제 최대 거래량 터졌죠? 6월 9일. 6월 9일. 이때 260만 주. 이때 고가가 어때요? 8,600원입니다. 그러면서 계속 흔들었죠? 그거 돌파하고 나서 6,500원, 다시 9,500원, 이제는 7,500원 지지해주고 오늘 6월 9일 날에 고점을 치고 나가려고 그럽니다. 그냥 냅둬요. 유벨록스, 띵크웨어, 블랙박스죠. 그 다음에 카메라 모듈, 센서. 그래서 가장 무겁게 움직이는 게 이제 만도. 만도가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주봉으로 판단해서 여러분들 4만원이 냉난입니다. 4만원이 이제 4만원이 저항이 아니라 지지가 돼서 저기 2018년도 고점 부근까지 6만원과 7만원 사이에 오면 다른 세력주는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일단 내년 4월달 서울시장 선거 때까지 이쪽은 추세로 가는 겁니다. 매수해도 돼요. 매수해도. 없는 분들은 매수해도 돼요. 근데 이미 유벨록스나 이런 것들은 급등했으니까 그냥 만도나 집중하십시오. 만도는 억 단위 해도 되고요. 이런 종목들은 한 2, 3천 정도?
2, 3천 정도. 그래서 여기에 그동안 시장을 주도했던 게 미동이었고요. 미동은 순식간에 벌써 50%가 갔습니다. 모토렉스 순식간에 얘는 더블 갔고요. 모토렉스는 라닉스 벌써 상한가 만드네요. 이런 것들이 시장에 이제 그 새로운 주도주로 전장사업 가장 무겁게 움직이는 게 만도입니다. 얘가 대장이에요. 시가상이. 근데 주변의 세력주부터 먼저 땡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누이 이제 시장의 주도주는 전장, 이거는 이미 브리핑해 드렸으니까 더 이상 설명을 안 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이게 이제 쌍순환 전략, 정부의 정책, 그러니까 이제 바이오나 진단키트나 이런 쪽 쳐다보지 말고 자율자동차, 인공지능 로봇, 차량용 블랙박스 이런 쪽 섹터가 앞으로 지수가 여기서 100포인트 날아가도 저는 상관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부의 다음 정책 연결고리로 판단을 하고 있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뭐 안철수 관련주 안랩 갖고 계시면 제가 팔자 보니까 가만히 있으라고 그랬죠. 그리고 요새 뭐 본인은 서울시장 안 나간다고 그럽니다. 근데 저는 나온다에 배팅합니다. <coughs> 지금 안철수 전 대표 내년 4월 미니 대선. 지금 보시면 지금 제가 자료를 하나 올려드렸어요. 요새 최근에 우리 공무원 주민이 북한에 사살돼서 돌아가신 이 참담한 사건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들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어저께 TV조선에서 안철수 대표가 뭐라고 얘기했죠. 또 10월 초에 이제 또 광화문 또 집회 연결고리, 그리고 경쟁 상대들이 하나씩 물러납니다. 오세훈 전 서울시장, 홍조국 전 의원, 김세연 전 의원. 그러면 돌고 돌아 안철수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안랩과 써니전자는, 안랩은 억 단위 해도 되지만 써니전자는 몇천 단위, 뭐 2, 3천 단위라고 그랬어요. 근데 얘는 미니 대선도 엮여 있지만 중국의 내수시장 진작, 디지털 위안화, 국제화, 디지털 화폐 보안 이런 것도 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벌써 보이지 않게 이쪽 에너지에 설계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여러분들 TV나 내년 대선 전까지, 내년 지방 서울시장 선거 전까지 여러 가지 TV 프로나 광고나 이러한 이슈화 시키는 간단히 해서 홍보 전략가라고 있습니다. 선거 전략가, 홍보 전략가. 그런 에너지가 이미 시동을 걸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안랩은 두 가지 공통분모가 있으니까 제가 8만원 선을 딱 거나요. 이거 돌파할 때 치고받고 할 겁니다. 써니전자는 6,000원 단 돌파하면 치고받고 할 겁니다. 그때 거래량이 얼마 나오나 보면서 이쪽 섹터도 보안, 디지털 화폐, 연결고리로 또 앞으로 시장에 하나의 물줄기에서 플러스 에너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에너지를 갖고 있는 종목은 버리세요. 플러스 에너지로 바꿔요. 그 얘기를 오늘 한국경제 방송에서 예를 들어서 한화솔루션 버려요. LG와 아직도 보고 갖고 계신 분이 질문하더라고. 제가 눈을 매도하라고 그랬죠. 분할해서 신규 상장되는 쪽으로 에너지가 집중되는데 기존에 있는 거 하지마. 한 3개월에서 5개월 괜히 묶이는 돈 새롭게 지금부터 더블 갈 수 있는 쪽에다가 집중해. 그리고 금년에 최대 올랐던 종목들은 옆에도 가지마. 이게 여러분들 지금 전장사업 관련된 섹터에서 또 체크해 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수술용 로봇은 디지털 조선은 홍정욱 엮지 않았으면 이건 그냥 보수파 사이클이니까 또 4,000원 옵니다. 홍정욱 이렇게 연결시키지 말고 안철수 전 대표 서울시장 가면 디지털 조선도 또 올라요. 디지털 조선이나 KNN은 그냥 보수파 종목 이렇게 체크를 하십시오. 선거 관련주에. 그리고 또 여러분들 수술용 로봇 관련주에서는 이제 미국의 이 종목을 추적하십시오. ISRG. 어떤 종목이 선도할 때는 끌개가 있습니다. 그 종목의 선도주 역할은 테슬라, 수소차 움직일 때 니콜라. 근데 니콜라가 지금 반대로 이제 사기 사이클에 걸려 있으니까 이제 사기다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투자한 게 다 제로가 됐을 때 상황까지 건들지 마시고요. 그 사이에는 새로운 호흡의 새로운 테마, 수술용 로봇, 이 바닥 선수들이 제가 머니게임 종목들로 간단히 예를 들어서 메디팩토 메디팩토 같이 미래 컴퍼니가 될 겁니다 라고까지 자세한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메디팩토 에너지가 미래 컴퍼니로 이동하는지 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ISRG 이 종목도 같이 계속 추적을 하시고요. 그래서 여기에는 대표성 종목이 미래컴퍼니, JLK, 큐렉소, 코렌텍 이런 종목들인데 짝짓기. 저는 미래컴퍼니는 무조건 6만원 넘어간다고 봅니다. 그냥 저는 얘네들이 만들 것 같아요. 그냥 머니게임으로. 옛날에 4만원에서 15만원까지 만들었어요. 제가 만들었다고 표현합니다. 거기에 이벤트는 뭐 정부의 정책이라든지 그 다음에 인공지능, AI, 수술용 로봇. 근데 요새는 이 종목도 4만원 넘어가면 제가 팔았다 샀다 합니다. 속도 조절을 해드려서 50%는 묻어두고 50% 갖고 팔았다 샀다 하면서 전체적인 에너지를 또 볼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바닥에서 진짜 작전하는 세력들이 있습니까? 라고 뚱딴지 같은 질문을 하시는 분 계세요. 무지 많습니다. 여러분들 걸린 거보다 안 걸린 게 더 많아요. 이 바닥에서 여러분들 가장 또 유명했던 게 루보. 여러분들 이거 뭐 요새 주린이 새롭게 오신 분이 많아서 과거의 투자 역사를 잘 모르시는데 참 허무맹랑한 것도 많습니다. 뭐 봉이 김선달 수준의. 여러분들 이 루보 관련돼서는 예, 썬코어뿐만 아니라 코데즈 콤바인 이쪽도, 그러니까 이런 작전 세력 사이클에는 어떤 집단이나 follow the man 주축이 있습니다. 이 주축이 이 본인일 수도 있고 이분이 바지 사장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YMK라든지 그러한 등등, 그리고 여기가 결정적으로 됐었던 기본은 제휴 다단계 업체가 갖다 붙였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펄을 꼭 넣습니다. 펄 껍데기 회사에 진주, 앞으로 이 루보는 네덜란드의 광반도체 회사를 인수한다는 등 이러한 소설을 쓰면서 급등을 시켰습니다. 아침에 똑같은 사이즈의 5천억 시총 회사입니다. 루보코리아. 확 감이 오시죠? 그런데 실제 다단계가 붙으시면서 이 주가는 한 시작점은 한 1,000원이고 발동 건 거는 한 5,000원 단부터 발동 걸어서 10배 보냅니다. 5만원. 그리고 상장 폐지당합니다. 여기에 사용한 펄은 네덜란드 광반도체 이슈입니다.
그러니까 요새 간단히 해서 전체적인 이러한 에너지를 간단히 해서 이 회사들 보세요. 이 회사가 시총 5천억 정도 껍데기 회사인지, 이거를 사람들은 기업 탐방 가지도 않고 발품 팔지도 않고 무조건 주가 가니까 거기서 그냥 불나방같이 따라 붙는 거라고요. 제발 그런데 휩쓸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시장에 어떠한 정책적인, 정부가 정책 주도형으로 가는 쪽, 개인이 하는 게 아니라 일부 기업 사냥꾼이 하는 게 아니라 요런 것들 중심으로 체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가장 고민하는 부분은 이제 아까 대주주 양도세 부분 여러분들 자료 하나 만들어 드렸습니다. 나중에 읽어보시고요. 요거는 10월 달과 이제 추석 끝나고 나서 이제 가장 큰 문제가 될 텐데, 제발 정부 당국에서 이거를 폐지시켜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계속 유지한다는 얘기는 다른 의도가 있다고 좀 판단하겠습니다. 다른 설계가. 그거는 방송으로 좀 위험한 생각이니까 그냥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제가 보유한 게 내가 최대 주주면, 여러분들 본인이 중심이 돼서 최대 주주면 이거는 6촌 이내 4촌 배우자 아주 그냥 난리 다, 그러니까 간단히 얘기해서 사돈의 8촌까지는 안 가도 6촌 이내 혈족, 4촌 이내 인척, 그 다음에 사실혼 관계에 있는 배우자. 아주 골 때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너도 갖고 있는 나도 갖고 있니 뭐 이런 것들 다 뒤져야 되는 입장이 생기는 거라고요. 그리고 내가 최대주주 아닐 때의 상황과 두 가지 적용이 되고요. 그렇게 됐을 때 세금 내는 거라든지 이런 부분은 요거 읽어보시면서 대응하고, 이거 시장의 가장 큰 걸림돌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사는 종목은 철저히 세력주나 중소형주들은 이걸 고려해서 금액을 조절하세요. 연말장 테마가 주도하더라도 그 이상의 에너지는 대주주 요건을 갖추는 금액, 돈이 암만 많으시더라도 종목을 분산해서 하시고요. 거기에 한 종목에 집중적으로 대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오늘 선물은 아까 이제 챙긴 다음에 315면 다시 때리라고 그랬는데, 여러분들 이제 장 끝날 때까지 이제 데드라인 정해 드릴게요. 안 빼고 갈 수 있거든요. 310.5 돌파하면 무조건 손절하고 그냥 무포로 갑니다. 310.5, 310.5, 310단에서 때리신 거는요. 그리고 309.5 깨면요. 일단 챙겨요.
0.5나 0.1포인트에서 챙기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다시 때려요. 만약에 309.5 깼어요. 챙기고 때리면서 0.3틱 손절 단가 잡는 거예요. 309.5대 309.80이나 90 잡고 그걸 돌파 안 하고 거기서 또 0.7이나 1포인트 깨면 그러면 아침에 저점까지 다시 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청산하고 무포로 완료하시면서 오늘 게임은 속 편하게 무포로 가십시오. 그리고 추석 연휴 긴 기간 동안 미국 시장의 동향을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옵션은 5대5로 갑니다. 5대5. 콜은 장 마감 때 사세요. 아까 1.2, 317.5짜리 이제는 마감 때, 장 끝날 때요. 3시 20분에 30분에. 그리고 풋은 지금 300짜리 사놓고요. 1.25나 1.3 되면 챙기시고 297.5로 이동해서 5대5 오버나이트. 근데 1.2를 돌파 안 해요. 그러면 300짜리 그대로 오버나이트. 1.05 데드 잡고 요렇게 전략을 짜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마지막 날 추석입니다. 추석 기간 동안 연휴 잘 보내시고요. 그 다음에 틈틈이 제가 공부할 자료라든지 이런 것들 또 홈페이지에다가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틈틈이 사이트 오셔갖고 뭐 복귀 자료라든지 그 다음에 또 올려드린 동영상이라든지 또 오늘 피미니 피맥스파 그거 한번 그려보세요. 그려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거기에서 직관을 좀 얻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죠. 추석 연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